안녕하세요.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. 어, 지난번에 텐야 채비에 이어 요즘 어, 뜨고 있는 텐빈 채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텐빈 채비라는 거는 어, 통영 좌대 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겁니다. 어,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통영 좌대 낚시의 편대 채비를 그대로 사용하는 걸 텐빈 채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낚싯대는 보통 선상이다 보니까 좌대에서 쓰는 너무 낭창거리는 solid 아닌 조금 어, 경질의 solid 대나 어, 루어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릴은 이천에서 삼천 번 사이를 쓰시고, 원줄 같은 경우에 어, 합사 영 점 팔오나 일오 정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어, 거기까지는 뭐 좌대 낚시하고 비슷한데, 어, 다른 거는 뭐냐면은 편대 채비, 이 편대를 이용한 채비에서, 어, 이 아래 목줄하고 이 바늘이 이 갈치 낚시에 맞는 이 굵은 큰 바늘을 사용해서 예, 묶었을 때 이 채비가 예, 텐빈 낚시 채비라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그, 어, 약간 경질의 어, 루어대를 사용해서 원줄 영 점 팔오 평균 합사줄에 예, 연결해서, 그 다음에 어, 이, 어, 합사줄인데 일반 합사줄을 쓰면은 원줄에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수심 측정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수, 수심 측정용 릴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, 어, 뭐 가끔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멀티줄이라고 있습니다. 합사에 십 미터 단위로 해서 색깔이 이렇게 다른 원줄이 있거든요. 이걸 쓰시면은 수심 파악하기가 쉽거든요. 지금 일단 저도 멀티 원줄을 쓰고 있습니다. 이 원줄을 영 점 팔오를 해서 이 편대 채비에 예, 위에다 묶고요. 그리고 봉돌은 보통, 어, 뭐 통영 거제 내만권 쪽에는 예, 추를 삼십 호를 씁니다. 삼십 호 추를 갖다가 연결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다가 이 낚시점에 가시면은 뭐 이런 형태로 해서 바늘과 그 경심줄로 해서 호수는 바늘은 보통 이 호나 삼 호, 예, 경심줄 호수는 평균 한 이십 호 정도, 예, 정도 되는 이렇게 묶음 채비를 팔거든요. 이중 이런 거를 사셔가지고 여기 아, 아랫부분에다가 예, 보통 이 미터 정도 단위로 나와요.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센티미터 가까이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미터 정도 해서 예, 이렇게 채비를 연결합니다. 그리고 채비 연결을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아까 원줄에다가 이 편대, 편대를 갖다가 예, 여기 묶-, 묶는다 그랬는데 뭐 원줄에 그대로 하셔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와이어줄로 해서 케미를 꽂을 수 있는 요런 게 있거든요. 예, 이거를 사용해서 여기에다가, 어, 뭐 캠이나 아니면 이, 이 전자 미니 집어 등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예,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쪽에다 원줄을 연결하고 여기에다가 예, 편대를 갖다가 연결을 해서 예, 사용을 지금 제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, 음, 이, 어, 제가, 어, 낚시를 해보니까 팁, 갈치 텐빈 낚시 팁 두 가지 정도를 갖다가 말씀을 드리면은, 하나는 미끼를 보통 꽁치를 많이 끼거든요. 낄 때 뭐 이렇게 뭐 루어 형태로 이게 잘 움직이도록 하면은 갈치가 잘 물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그냥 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 장어 낚시도 이렇게 뭐 꽁치를 그렇게 끼는데 누벼서 낍니다. 이렇게 한번 꽁치를 갖다가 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바늘 나온 걸 갖다가 반대편에 이 껍질 쪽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끼워서 이 바늘 끝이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, 그리고 두 번 이렇게 누벼서 이렇게 예, 사용하면은 어, 이 갈치가 뜯어먹고 이럴 때 다 이렇게, 어, 입질이 확실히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. 미끼를 이렇게 끼는 팁 한 가지 하고요. 그리고 하나 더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저도 뭐 텐빈 낚시가 예, 뭐 초보 격인데 다른 분들을 보니까 이, 어, 이 뭐 생미끼 낚시라고 초리대 끝을 입질을 보고 이렇게 낚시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갈치도 마찬가지로 입질이 상황이 안 좋을 때는 되게 약하게 들어오고 하더라고요. 그, 그럴 때 그냥 초리대가 푹 물고 가, 예, 가도록 기다리고 있으면 입질 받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뭐냐면 뭐 텐빈이든 텐야든 간에 갈치낚시 핵심은 액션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를 하면 고패질을 자주 해주시는 분들은 입질 받을 확률이 높고, 그냥 초리대 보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입질 받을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. 그래서
아, 시원하다. 와, 나 많이 오리시네. 일곱, 여덟 번 치더만 끝내는 날라가고. 어, 사장님, 사장님, 사진 한번 찍게. 찍게, 혹시 없어요? 네, 찍게.
선장이 선장이 만나시는 거 아닙니까?